여러분, 거울 볼 때마다 볼이나 이마, 손등에 늘어나는 검버섯과 기미 때문에 은근히 스트레스 받지 않으세요? 도대체 왜 점점 더 짙어질까? 화장으로도 잘 안 가려지는데 이게 나이 때문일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저는 박유경입니다. 올해 65, 30년 동안 색소 침착과 노화 피부를 연구해온 박사로서 오늘은 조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잡티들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매일 반복하는 생활 습관들이 피부 속 얼룩을 점점 더 진하게 만들고 있는 거죠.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부가 회복되는 속도가 확실히 느려집니다. 한번 진해진 색소는 쉽게 사라지지 않고 예방이 늦어지면 얼굴 전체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미백이 아닙니다. 피부 속 색소가 더 진해지지 않도록 차분히 가라앉혀주는 생활 루틴, 즉 실제로 변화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저는 수많은 연구자료와 실제 사례를 통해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도 피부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피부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실제로 같은 고민을 겪으셨던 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상담했던 72세 김정숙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거울 볼 때마다 볼 옆에 커진 검버섯이 신경 쓰여서 외출도 점점 줄이게 되셨다고 하더군요. 집에서 인터넷에 떠도는 민간요법을 시도하셨대요. 그런데 오히려 붉은 반점이 생겨서 색소가 더 진해졌습니다. 너무 속상하셔서 제 사무실을 찾아오셨죠. 제가 이분을 뵙고 가장 먼저 한 건 생활습관 점검이었어요. 잠드는 시간을 밤 11시에서 10시로 앞당기셨고 자외선 차단을 아침마다 규칙적으로 하도록 습관을 바꿨습니다. 세안할 때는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만 사용하셨어요. 놀랍게도 딱 3주가 지나자 붉은기와 칙칙함이 한결 옅어졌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시술 없이 생활 리듬만 바꾼 결과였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또 한 분 69세 박영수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텃밭 가꾸는 걸 좋아하셨는데 모자 없이 햇볕에 오래 노출된 후 볼과 이마에 진한 검버섯이 빠르게 번졌다고 하셨어요. 저는 이분께 책 넓은 모자와 양산을 꼭 챙기시라고 당부드렸고 텃밭 다녀온 후엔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커튼으로 간접 자외선을 차단하도록 권유했죠. 2달 후 새로 생기는 잡티가 확실히 줄었다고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분의 변화된 표정이었어요. 처음 오셨을 때는 거울 보기가 두렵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신 후엔 자신감이 돌아오셨다고 말씀하셨죠. 또 다른 분 67세 이순희 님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분은 손등과 팔에 생긴 갈색 반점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설거지할 때 뜨거운 물을 자주 사용하셨고 햇볕에서 빨래를 널 때도 아무 보호 없이 그냥 나가셨대요. 제가 고무장갑을 꼭 끼시고 팔토시를 착용하시라고 권유했죠. 그리고 설거지 후엔 꼭 핸드크림을 발라주시라고 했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니까 손등의 색소가 눈에 띄게 옅어졌어요. 이분은 이제 외출할 때도 손을 가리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리듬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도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검버섯과 기미를 직접 악화시키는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자외선에 대한 회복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걸 아시나요? 국내 노화피부 연구의 보고서를 보면요. 60세 이후엔 피부 회복 속도가 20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햇볕에 노출된 후 방치하는 습관이 정말 치명적이에요. 많은 분들이 실내에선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외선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특히 남향 창문이 있는 거실이나 주방에선 더 조심하셔야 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햇볕 쬐은 후 아무 관리 없이 낮잠 자는 습관이에요. 이건 멜라닌 세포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서 색소가 더 빨리 생기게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낮잠 전 세안이나 보습을 건너뛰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라도 햇볕 쬐은 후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시고 수분크림을 가볍게 발라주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색소 침착 속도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SPF 30 이상을 추천드리고 2시간마다 덧발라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수면 부족이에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 재생의 황금 시간이라고 불립니다.
서울대 연구진에 따르면요, 이 시간대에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어서 멜라닌 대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 68세 윤정자님은 늦은 TV 시청으로 수면이 불규칙했는데 잠만 제대로 고쳐도 색소가 눈에 띄게 옅어졌다고 하셨어요. 이분께 취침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시고 불빛을 줄이는 습관부터 시작하시라고 권유했죠. 하루 6시간 이하 수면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색소 침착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요즘 밤 12시 넘어서 주무시지 않나요? 오늘부터라도 취침 시간을 1시간씩 앞당겨 보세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해요. 제 경험상 수면 시간을 앞당긴 분들은 2주 안에 피부톤이 밝아지는 걸 느끼셨다고 하더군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건조한 피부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염증이 발생하거든요. 한국피부노화학회 조사에 따르면요, 건조한 피부는 색소 침착률이 1.8배나 높다고 합니다. 74세 송미화님은 겨울철 난방기 옆에서 오래 머물렀더니 잡티가 얼굴 전체로 번졌다고 하셨어요. 이분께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했죠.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화장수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으니까 성분을 꼭 확인하시라고 당부드렸습니다. 세안 후 얼마나 빨리 보습을 하고 계신가요? 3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피부 장벽이 훨씬 단단해집니다. 특히 겨울철엔 실내 습도를 40% 이상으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보습제는 수분과 유분이 적절히 섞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너무 가벼우면 금방 증발하고 너무 무거우면 모공을 막을 수 있어요. 계절에 따라 제품을 바꿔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과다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멜라닌 세포를 직접 자극해요. 연세대 연구 결과를 보면요, 만성 스트레스가 있는 그룹은 색소 농도가 평균 25% 높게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66세 김명수님은 은퇴 후 불면증과 함께 검버섯이 빠르게 늘었다고 하셨죠. 이분께 매일 30분 걷기와 호흡 운동을 권유했습니다. 가벼운 음악 감상으로 긴장을 완화하는 것도 도움이 됐어요. 카페인 과다 섭취는 불면과 스트레스를 함께 유발하니까 커피는 하루 한 잔으로 제한하시라고 했죠. 요즘 스트레스 해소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작은 취미 활동이나 산책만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 전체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게 피부에도 그대로 나타나거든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 운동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10분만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잘못된 세안법이에요. 강한 세안은 보호막을 무너뜨려서 색소가 더 진하게 남게 만듭니다. 73세 오순자님은 거품 브러쉬로 매일 얼굴을 문질렀다가 오히려 피부가 칙칙해졌다고 하셨어요. 이분께 미지근한 물로 20초 이내 손끝으로 부드럽게 세안하시라고 권유했죠. 각질 제거 제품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제한하시라고 했습니다. 세안할 때 얼굴이 뻣뻣해질 정도로 씻고 계시진 않나요? 너무 깨끗하게 씻으려다가 오히려 피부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세안 후 당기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사용하는 제품이 너무 강한 거예요. 세안제는 약산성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 거품을 낼 때도 손에서 충분히 낸 후 얼굴에 올려주세요. 직접 얼굴에서 문지르면 마찰로 인한 자극이 생깁니다. 여섯 번째는 무분별한 민간요법입니다. 강산이나 강알칼리 성분을 직접 피부에 바르면 화상 위험이 있어요. 75세 박정숙님은 인터넷에서 본 레몬팩을 따라했다가 얼굴이 붉게 변하고 따가워졌다고 하셨죠. 이분께 식초나 베이킹소다 같은 자극성 재료는 절대 피부에 직접 사용하지 말라고 강하게 당부드렸습니다. 천연이 꼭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패치 테스트 없이 얼굴 전체에 바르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혹시 요즘 유행하는 천연팩 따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검증되지 않은 방법은 오히려 피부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특히 감귤류나 토마토처럼 산성이 강한 재료는 광과민성 반응을 일으켜서 색소 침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민간요법을 시도하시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이제 악화 요인을 알았으니 다음은 집에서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생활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부는 하루에도 수백 번 자극을 받습니다. 반복되는 미세한 자극을 줄이면 자연 치유력이 올라간다는 걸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루틴은 특별한 제품이나 비용 없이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먼저 아침 루틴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상 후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시고 수분크림을 바른 다음 자외선 차단제로 마무리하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피부 장벽이 훨씬 단단해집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 30분 전에 발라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실내에 있어도 창가 근처라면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세안은 클렌징 제품 없이 물로만 하셔도 충분해요. 밤새 나온 피지와 노폐물만 가볍게 씻어내면 되거든요. 너무 깨끗하게 씻으려고 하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 있어요. 수분크림은 손바닥에 먼저 녹인 후 체온으로 데워서 얼굴에 가볍게 눌러주듯 발라보세요. 이렇게 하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식단 루틴이에요. 토마토, 브로콜리, 키위처럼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드세요. 비타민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키위 반 개, 점심에 브로콜리 한 줌, 저녁에 토마토 샐러드 한 접시면 충분해요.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는 되도록 피하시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많은 음식들이 효과적이에요. 블루베리, 시금치, 당근, 견과류 같은 것들이죠. 하루 3끼 중 적어도 2끼는 색깔 있는 채소를 충분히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튀긴 음식은 염증을 유발하니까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아요. 단백질도 중요한데 생선이나 두부, 콩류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수분 루틴입니다. 하루 6잔에서 8잔의 물을 드세요. 카페인 음료 대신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카페인은 수분을 빼앗아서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전 30분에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피부에 영양이 더 잘 전달됩니다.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흡수에 더 좋아요. 식사 직후엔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니 30분 후에 마시는 게 적당합니다. 녹차나 허브티도 괜찮지만 카페인이 없는 것으로 선택하세요. 네 번째는 순환 루틴이에요. 매일 30분 걷기와 목 어깨 스트레칭으로 혈류를 개선하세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피부세포에 산소와 영양이 잘 공급되거든요. 특히 아침 산책은 자외선이 약한 시간대에 하시는 게 좋아요. 걷기가 힘드시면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이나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걷기는 심장 박동을 높여서 전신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는 스트레칭은 상체 혈류를 개선해서 얼굴 피부에도 도움이 돼요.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긴 분들은 1시간마다 일어나서 5분씩 스트레칭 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수면 루틴입니다. 밤 10시 이전에 주무시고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스마트폰은 멀리 하세요. 성장 호르몬은 깊은 잠을 잘 때 가장 많이 분비되거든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시고 잠들기 1시간 전엔 TV나 스마트폰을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카모마일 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엔 가벼운 독서나 조용한 음악 감상으로 마음을 진정시켜 보세요. 침구는 자주 세탁하고 햇볕에 말리는 게 좋아요. 베개 높이도 중요한데 너무 높으면 목에 무리가 갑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루틴이에요. 하루 한 번 깊은 호흡을 10회 반복하세요. 코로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았다가 입으로 8초 내쉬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독서도 좋아요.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매일 조금씩 풀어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돼요. 웃음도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효과적이거든요. 좋아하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거나 즐거운 추억을 떠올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기 쓰기나 감사 노트를 작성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일곱 번째는 환경 루틴입니다. 건조한 실내에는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세요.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 너무 건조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너무 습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환기도 하루 두세 번 10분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급격한 온도나 습도 변화는 피부 자극의 주범이에요. 난방기나 에어컨 바람이 직접 얼굴에 닿지 않도록 하세요. 실내 공기가 탁하면 피부 노폐물 배출도 느려지니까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외출을 자제하시고 불가피하게 나가셨다면 귀가 후 바로 세안하세요. 꾸준함을 목표로 하세요. 완벽함보다는 지속 가능한 습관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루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건 어떤 건가요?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외선의 노출, 수면 부족, 스트레스, 건조한 환경 같은 생활 습관이 멜라닌 세포를 계속 자극하거든요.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루틴만 지켜도 색소 침착의 속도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색소가 점점 진해지고 얼굴 전체로 번지면서 칙칙한 인상이 굳어지게 됩니다. 심하면 자신감까지 떨어져서 외출조차 꺼리게 되는 분들도 계세요. 거울 볼 때마다 우울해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워지죠. 단순히 피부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의 질 전체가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새로 생기는 잡티가 줄어들고 기존 색소도 점점 옅어지면서 피부톤이 밝아지고 탄력도 살아납니다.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고 외출할 때도 자신감이 생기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을 때 예전보다 환해진 얼굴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사람들도 안색이 좋아졌다고 말해주시고 전반적인 생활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잘못된 상식과 급한 방법 대신 하루하루 작은 관리로 피부를 바꾸는 게 핵심이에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잠자기 전 스마트폰 끄고 밤 11시 전에 주무시는 것, 그것만으로도 피부는 달라집니다. 저는 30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왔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삶 전체를 바꾸는 걸 수없이 봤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80대 중반에도 꾸준한 관리로 피부가 좋아지신 분들이 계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관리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내일의 피부를 결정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화 잡티를 되돌리는 피부 재생 속도 회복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준비할 테니까 꼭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특히 이미 생긴 색소를 옅게 만드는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방법을 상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방법으로 피부를 관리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습관이 효과가 있었는지, 어떤 부분이 어려우신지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